안녕하세요. 청이TV의 청이입니다. 여러분, 명절 때나 또 맛있는 음식을 봤을 때 또 음식을 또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급찐급빠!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빠진다. 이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데요. 그래서 저와 함께 급하게 찐 살을 모두 부셔버리는 운동을 함께 해봅시다. 그럼 함께 가볼까요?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체지방을 태워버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워밍업으로 벌레뛰기 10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되셨고, 이제 앉아서 양팔을 앞에다 대주시고 한쪽 무릎씩 가슴 앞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하셨고, 이제 두 번째 동작은 발을 어깨 넓이보다 더 많이 벌려주시고 양끝 발을 바깥쪽으로, 그리고 팔은 대자 모양으로 쭉 펴주시고요. 이 손끝을 발에 터치, 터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되셨고요. 이제 옆으로 서서 발은 이 바깥쪽에 있는 발을 뒤로 해주시고 무릎을 올리는 동작인데 팔은 쭉 잡아 당기는 거예요. 이 사람 머리카락을 잡아 당기듯이 당겨주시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되셨고 또 반대도 힘차게 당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되셨고 그 다음에는 똑같이 무릎을 올리는 동작이에요. 한 발 한 발 올리는 동작인데 양손을 깍지를 끼시고 무릎을 한쪽 한쪽 올리시는 거예요. 시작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되셨고 또 잠시 쉬었다가 마지막 동작인데요. 마지막 동작은 한 발 한 발 버피 테스트인데 한 발 한 발 올라오면서 일어서기만 하면 돼요. 제가 한번 같이 해드릴게요. 한 발 한 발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넷, 하나, 둘, 둘, 다섯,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마지막 하나, 둘, 둘, 열. 이렇게 한 세트가 끝났습니다. 호흡하시고 이거를 한 번 더 할 건데 여러분 호흡하세요. 호흡. 쉬면 안 됩니다. 10초간 바로 점핑부터 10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it back. Because I'm always deceiving.
준비하시고
I always say I'm fine, but that's not the true meaning.
팔 벌리기
The walls are caving in and it leaves me with feelings. But the only one that matters is I won't be defeated.
시작!
They keep talking, pray that I lost it.
하나, 둘, 셋,
I keep it cool, my attitude stay frosted. And I'm intending to bring a revolution.
넷, 다섯, 여섯,
There are far too many problems, but far few solutions. So let's march towards the hills.
일곱, 여덟,
Let's march to the dreams to be fulfilled. The pen is letting, I'm making them sign a bill.
아홉, 열. 네, 되셨고 호흡은 이어서 두 번째
Letting out a future is haunting me still. And all I know is I just need a. All I know is you just need a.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ll I know is we just need a. All I know is you just need a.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하셨고, 두 번째 동작 다리 벌리고, 네, 호흡을 해주세요. 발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되셨고요. 다음에는 잡아당기기. 생각나는 사람의 머리를 잡아당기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당기시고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하시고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준비, 준비, 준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여러분, 이렇게 저와 함께 체지방 불태우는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어떠셨는지, 저만 땀이 나는 건지 분들도 땀이 나실 거라 믿고 저와 함께 많이 먹었을 때 이 운동으로 함께 체지방을 훌훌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때 만나요.